자, 이제 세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인을 보여드릴게요. 세인은 굳이 얘기하자면은 각성 콤보보다는 필살기 위주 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필살기 위주 운용. 그래서 쫄몹들 잡는데 아주 특이한, 아주 수월하니까 이 정도면 세인 잘 쓰시면은 겐이치만큼은 아니어도 무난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일단 레오나 리더 좋고 레오나 인연도 좋고. 와, 이거 엄청 센데? 딜이 확실히 달라졌는데요? 제가 이거 노광에서 했을 때도 좋았는데 너무 세졌다? 갑자기 엄청 세졌다 이거 딜이. 이 정도면 엄청 빠른 거예요. 전용 각인석 파워도 있겠지만은 끝났네. 243이야. 자, 지금 43초 남았어. 43초. 보세요. 방금 43초 남은 상태에서 보스전 갔거든요. 자, 겐이치랑 비교합시다. 겐이치랑 비교할게요. 겐이치. 이건 엄청 빠른 수준인데? 겐이치도 풀각인선 풀세팅이니까 똑같이 가볼게요. 풀각인선 풀세팅이에요. 똑같이. 이거 각인석 끼우니까 달라지는데? 아예 캐릭터가 달라졌는데? 너무 삭제를 잘하는데요? 이 정도면? 겐이치는 철권 세트. 철로 갈까요? 철로. 겐이치는 확실히 원래 좋았지만은 세인 아까 43초 남기고 했습니다. 하고 필살기. 한 2초 차이? 이 정도 되겠네요. 이러면은 2초. 몇 초냐? 45, 43. 똑같아. 이거 세인 빠른 거예요. 이거 세인 진짜 빠른 거야. 겐이치가 이걸 방금 거의 최상위 컨트롤 했는데 세인 진짜 빠른 겁니다, 이거. 쫄 정리를 위해서 좋네요, 이거는. 세인이 보스전 딜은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어도, 각성 공부 아쉬운 부분이 있어도 좋은 겁니다.
사라져라.
확실히 좋은 거 맞아요. 똑같은 풀세팅 기준. 이건 우수하다고 봐야 돼요. 겐이치만큼 돼요. 겐이치만큼은 아니지만 아니라 겐이치만큼 돼. 보니까. 그러면 3수 넣고 2수로 캔슬, 초기화하고 3수 또 넣고 1수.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또 3수. 레오나 중간 섞어주고. 끝났어.
악의 그림자에 물들어 시간이 온 거야.
좋네요, 세인. 좋은 거야, 이거.
ハッピーかい？
진짜 좋은 겁니다. 심지어 아까보다 더 빨랐는데요?
사라진다.
각성 켜고. 이게 각성 콤보가 좀 아쉽긴 하지. 아쉬워도 그러면 필살기 쓰면 돼요.
악의 그림자.
어차피 세인은 필살기 쓰라고 만든 캐야. 기본 각성 콤보다는. 각성 콤이 안 좋으면 필살기라도 줘야 되는데 필살기는 좋잖아요. 이 정도면. 그러면은
악의 그림자를 보여드릴 시간이 온 거야.
좋습니다. 또 각인석 효과도 워낙 잘 받지. 좋네요. 야, 이 정도 좋아, 좋아. 지금 혼자 지금 세인 혼자 지금 어디까지 온다면은 처음부터 시작해서 이거 좋은 거예요, 진짜. 갱이츠도 이 정도 가거든? 혼자 잡았어. 풀세팅 지금 혼자서 잡았습니다. 세인 쓰세요. 이건 좋은 거 맞아요. 세인 쓰세요, 이건. 이건 좋은 겁니다, 좋은 거. 세인 PVP 좋은 거예요. 무조건 쓰세요. 이건 진짜 좋은 거예요. 아델보다 좋다고 봐야지, 이거는 이 정도면. 그럼 공격이요. 무조건 세인은 공채 필요 없어요. 그 PVP를 생각할 바에는 체력각에서 아예 그냥 사는 게 낫습니다. 따로. PVE에서 올 거면은 공격 올인이야. 기본 스탯이 당연히 이제 갱이츠보다 앞서겠죠. 그래도 각인석 워낙 효과가 좋으니까. 공격력 5만 6, 5만 600,
사라져라.
7만. 요 차이가 있네. 근데 이거 자체가 한 세트니까요. 뭐 세인은 이거 자체가 성능이니까. 그걸 고려한다면은 갱이츠는 대신에 철권 세트를 껴가지고 공격력은 낮아도 파괴가 잘 차는 거고, 그리고 아카네를 만약 갱이츠가 아카네를 꼈으면은 아까 그 속도가 안 나왔을 거예요. 쫄몹 정리하는 과정에서 철권이었기 때문에 그 정도 속도가 나온 거지. 세인이 훨씬 더 낫습니다. 방금 스테이지는. 이게 뭐 수라던전이 두 가지 형태로, 정확히는 총 세 가지 형태로 스테이지가 분류가 되는데, 방금 같은 웨이브 형식의 스테이지는 좀 상대적으로 쉬운 편이거든요. 그냥 알아서 그냥 몹이 들어오니까. 그런 경우에 한해서 일단 갱이츠도 유리하고 세인도 유리한데, 세인이 훨씬 더 이제 세트가 되니까 매우 강력하긴 하네요.